안녕하세요. 부여 김성남입니다. 어제 정식을 하고 오늘 하루 늦게 영상을 올린 이유는 이제 정식하고 고추 상태 및 이제 방향 바꿔주는 것 때문에 제가 영상 찍는 거를 이제 깜빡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양쪽으로 저는 이 요쪽 요쪽 이렇게 양쪽으로 유인을 해서 올려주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무엇보다 고추를 심을 때 이 방향이 저쪽과 이쪽의 방향이 나오도록 이제 심어야 하거든요, 최대한. 그러다 보니까 그걸 좀 확인하느라고 어제 이제 정신없이 보냈고요. 그리고 혹시나 방향이 틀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좀 삐뚤어지게 심어진 애들을 이제 바로 잡아주다 보니까 어제 아침부터 일찍 시작을 했어도 이게 꽤 늦게까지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물을 정식하고 나서 흠뻑 준 상태고요. 지금 이 상황에서 저는 약 일주일간은 물을 안 줄 생각입니다. 왜냐면 얘들이 이제 제가 정식하고 났다고 하더라도 물을 계속 주게 되면 뿌리 활착이 진짜 늦어지게 되고요. 아니면 또 불량으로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고추 이제 하우스에 심으신 분들이나 이제 나중에 고추 심으실 분들은 꼭 그 부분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제가 방제하는 영상, 줄 매는 영상, 그리고 뭐 자담 오일 만드는 거나 자담 유황 만드는 영상도 차근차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